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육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사회초년생 또는 초보 운전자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차량 중에 현대에는 아반떼가 있고요, 기아에는 케이 쓰리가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k3 종류 중에 올뉴 k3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보고 계시는 올뉴 k3 차량 일 점 육 가솔린 럭셔리 모델이고요. 연식 대비 적당한 키로수에 단순 교환은 조금 있지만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럭셔리 모델이라 옵션이 없다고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기본적으로 들어갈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추가 옵션이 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었는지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문콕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벽면, 바닥면 보셔도 깨끗하고요. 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는데 혹시 하자거리 찾으셨습니까? 아, 만약에 찾으셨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어, 제가 봤을 땐 연식 키로수 대비 외관 실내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칠만 칠천팔백삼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가죽 핸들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바래진 곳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한 가지입니다. 어, 그 한 가지가 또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버튼키, 스마트키 하고요. 유보 들어간 팔 인치 내비게이션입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올뉴 K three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세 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라지에다 소프트, 조수석 앞 휀더, 운전석 뒷 도어 교환 판정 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K three 일 점 육 가솔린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식 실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